그 조금 떨어지는 것들을 절대 버티지 못하거든요. 빌라의 못난이는 일 층과 꼭대기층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빌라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내가 그 공간에서 살 순 있지만 사고 싶은 마음이 적은 게 사실이죠. 아파트를 가기 위한 중간의 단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 사람들이 살고 있는 주거 형태 중에 절반 정도는 아파트고 나머지는 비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아파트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오피스텔도 있고 생숙, 빌라 등이 있을 수 있지만 아무래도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건 빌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장점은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아파트에 비해서는 금액대가 좀 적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나오는 경매에서는 이 부분을 이용을 한다면 내 돈 자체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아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전세가율이 높다는 건 내가 이 공간에서 살아야 되긴 하지만 사고 싶은 마음은 없는 거죠. 들어오는 임차인이 높은 전세를 내고도 이 공간에 살려고 하는 거예요. 전세가보다 싸게 낙찰을 받은 이후에 전세를 맞추기만 해도 돈이 더 들어오는 플러스 경매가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부동산 경매, 빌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아파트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빌라가 높다가 될 수가 있습니다. 돈으로 바꿀 수 있는 부분, 좀 어렵게 얘기하면 환금성에 대한 부분도 많이 떨어지는 게 빌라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반드시 리스크를 대비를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빌라를 좀 살펴볼 건데 빌라의 로얄층은 어딜까요? 요즘 지어진 빌라가 아니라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층과 삼 층이 로얄층인 경우가, 아무래도 일 층 같은 경우는 사생활 때문에 한낮에도 커튼을 치고 살아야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프라이버시 존중이 좀 어렵죠. 꼭대기층 같은 경우는 아이가 있는 신혼부부라든지 나이가 많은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오 층을 좀 꺼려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층과 삼 층이 로얄층이고, 이거 시세조사하실 때 잘 하셔야 되는 게 경매에 나온 물건이 이 층과 삼 층인데 시세조사를 일 층과 오 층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경매에 나온 물건이 이 층과 삼 층이다. 그러면 이 층과 삼 층 경쟁 물건을 잘 체크를 하셔서 시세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 부동산 경매에서 빌라는 시세조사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거래가가 아파트에 비해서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이 마지막 시세일 때가 있어요. 주변 나와 비슷한 매물, 비슷한 컨디션을 가진 빌라들을 잘 체크를 하셔서 현재 내가 이 물건을 낙찰을 받으면 얼마에 팔 수 있을지도, 또 얼마에 임차를 맞출 수 있을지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층과 삼 층을 입찰을 해볼 수 있겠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층과 삼 층이라면 아무래도 경쟁률이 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일 층과 꼭대기층은 그만큼 더 싸게 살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꺼려하기 때문이죠. 경매는 기본 원칙이 사람들이 꺼려하는 걸 내가 얼마나 기준과 원칙을 세우고 그 물건을 사서 해결할 수 있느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층과 꼭대기층 같은 경우는 경험이 조금 쌓인 상황에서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 비해서는 어려운 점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계속 경매를 하다 보면 빨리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생기다 보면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들을 자꾸 하려고 합니다. 경매라는 것 자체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진입장벽이 있어요. 그리고 그 경매 안에서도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로 나눠봤을 때 사실 아파트보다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있는 게 빌라가 될 수가 있겠죠. 난이도가 높다는 건 경쟁률이 없다가 될 수가 있고 수익률이 높다가 될 수가 있어요. 저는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인 상황이라면 일 층과 꼭대기층을 하셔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더 큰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경매가 처음이시고 첫 물건을 시도하는 상황이시라면 저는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아파트를 봐? 라고 하실 수는 있는데 돈이 없어도 볼 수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찾아보면 있습니다. 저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 경매에서도 그 순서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순서에 맞지 않게 너무 난이도가 높은 투자를 먼저 해버리면 그거를 버티지 못하고 지속하지 못하고 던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무리 싸게 샀다고 해도 내 기준과 원칙이 없으면 그 조금 떨어지는 것들을 절대 버티지 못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경매 투자를 하고 싶고 그리고 빨리 좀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 강한 건 저 역시 그랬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건 이 수익률을 자꾸 따라가다 보면 큰 리스크가 함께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시드가 아직 조금 부족한 상황이시라면 수익률을 높이는 것보다는 여러 경험과 계속 사고팔기를 통해서 투자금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높으면 리스크가 낮지만 더 큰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갑자기 이야기가 다른 곳으로 좀 샜는데 빌라는 아무래도 아파트에 비해서는 리스크가 있다. 그리고 빌라를 먼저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일 층과 꼭대기층보다는 이 층과 삼 층, 로얄층을 먼저 한번 시도를 해보자. 수익률을 높이는 것보다 내 경험을 통해서 투자 시드를 늘리는데 먼저 집중을 한번 해보자. 제가 생각하는 빌라의 가장 큰 단점은 환금성이 떨어진다예요. 싸게 사면 반드시 기회는 올 수 있지만 그 기간이 길어지면 그 기간만큼 우리가 다른 일을 또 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 이 시간에 대한 것들도 반드시 내가 염두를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빌라 투자에 대해서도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빌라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 좋은 점도 얘기를 해보고 돈 벌었던 것들도 이야기를 해보고 위험했던 상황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고 수리 및 보수에 대해서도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